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대학교 응급구조학과 학회장 오시윤.
부학회장 송지수입니다.
먼저 저희 응급구조학과는 응급환자의 처치와 이송을 통해 생명을 유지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며 각종 사고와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응급구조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후배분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응급구조학과 일구학번 김혜선,
육다현입니다.
두 분은 신입생 때 궁금한 점이 있었나요?
저는 사실 구급대원만 바라보고 진학했는데요. 다른 진로는 뭐가 있는지 궁금해요.
사실 응급구조사 하면 일일구 구급대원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그 외에도 병원, 산업체, 인명구조뿐만 아니라 응급처치 교육센터나 연구소 등으로도 많이 진출합니다. 실제로 저희 선배들은 지금 인천공항, 미군부대, 각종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계십니다.
저는 병원 응급실에서 주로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해요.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일 급 응급구조사는 이 급 응급구조사의 업무 범위와 더불어 대량 재해에서의 환자 분류와 심폐소생술을 위한 기도유지, 호흡유지, 정맥로 확보, 약물 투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응급처치와 환자 상태 관리 등에 대해 배우는 관리학을 외상처치실에서 배우게 됩니다. 더불어 심정지 환자의 평가 및 응급처치, 약물 투여 등에 관한 이론과 실기를 에이씨엘에스를 통해 배우고 심전도를 배우게 됩니다.
후배분들은 지금까지 학교 생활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학과 행사에는 어떤 게 있었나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예비 응급구조사로서 선서했던 생명의 별 선서식이 있는데요. 선서식 이 부와 삼 부에서 선배님들이 응급처치 상황을 설정하여 시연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희 학과에 더 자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 밖에도 저희 남서울대 응급구조학과에는 실력 있는 교수님들과 전국 최고의 임상 시뮬레이션 센터를 통한 현장감 있는 전공 수업,
대학병원과 소방 등 이십여 개의 실습기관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페이스북과 카카오톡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최후의 오 분!
그곳에 우리가 있다!
지금까지 남서울대 응급구조학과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대학교 이천이십 년도 사회복지학과 어, 학회장을 맡은 민준식,
부학회장 심재우입니다.
저희 사회복지학과에서는 현대사회에 필요한 사회복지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으며, 사회복지학이란 개인의 삶의 조건 향상과 발달을 위하여 문제를 제기하고 실천 방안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저희 학과에서 배우는 주요 학습 내용으로는 아동, 청소년, 노인, 장애인, 여성과 같은 여러 분야에 관한 사회복지 개론 및 현장에 나가 경험하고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사회복지 현장 실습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와 관련된 자격증으로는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건강가정사, 사회조사 분석사, 평생교육사가 있으며, 졸업 후 학과 진로에는 각종 국제기구와 각 분야별 사회복지기관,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그리고 여러 공단 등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 주요 행사로는 졸업하신 선배님들과 같이 이야기도 하고 조언해줄 수 있는 사회복지학과 동문회가 있으며, 사회복지학과에 대한 연구 및 논문에 대하여 서로 교류하고 전시하고 발표하는 학술제가 있으며 대학교의 꽃이라 불리우는 학과 엠티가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장점으로는 현재 시대에 필수적이라 할 수 있는 사회복지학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점과 사회복지학 특성상 진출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폭이 넓다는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남서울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복은 저희 사회복지학과로 오세요!
하나다! 사회복지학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남서울대학교 노인복지학과 학회장 김민곤.
부학회장 박소영입니다.
저희 노인복지학과는 인구 고령화로 인해 발생되는 노인복지 서비스 문제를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노인복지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복지 현장에서의 현장 중심 전문가, 정책과 행정 현장에서의 선도적 역할을 하게 될 행정요원, 향후 성장이 유망한 고령 친화 산업 분야의 전문요원 양성을 목표로 두고 있으며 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한 이론 수업을 비롯하여 노인 특성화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학과 학년별 주요 내용으로는 일 학년은 노인복지 기초에 대한 이해, 이 학년은 노인복지 심화에 대한 이해, 삼 학년은 노인복지 실무 중심에 대한 이해, 사 학년은 진로 및 취업 중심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노인복지학과와 사회복지학과가 비슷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노인복지학과에서는 사회복지학과에서 배우지 못하는 노인에 대한 다양한 상담 기법을 비롯하여 실습실에서의 다양한 요양 실습을 직접적으로 해봄으로써 노인에 대해 다양한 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
노인복지학과를 졸업하게 되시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비롯한 요양보호사, 사회조사 분석사, 평생교육사, 병원 코디네이터, 정신건강사회복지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학우분들을 위해 연합 엠티, 시험기간 간식 행사, 종강 파티, 문화데이 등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노인복지학과 페이스북과 학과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서울대학교 오세요!
노인복지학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건행정학과 학회장 나가람.
부학회장 남아연입니다. 수능의 입시까지 걱정이 많으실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부터 보건행정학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보건행정학과는 건강사회가 요구하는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학과로서 전문 지식을 탐구하고 그에 걸맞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학과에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으셔서 저희 학과의 취업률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도의 경우 저희 국가시험인 보건의료정보관리사 시험에서 팔십팔 점 일 퍼센트나 기록할 정도로 합격률이 높았는데요. 또한 전국 차석을 배출하기도 하였고요. 이십 퍼센트나 넘는 합격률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저희 학과 동아리는 터닝포인트와 주사위라는 동아리가 있는데요. 터닝포인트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어, 보건행정학과 터닝포인트는 이제 멘토멘티 활동이랑 뭐 창업 동아리 활동 등을 하면서 어, 인생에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게 보건행정학과에서 지원을 해주는 동아리입니다.
주사위라는 동아리는 술을 마시는 사람에게는 위기가 따른다라는 동아리로 대학생들의 음주 문화에 대해서 인식하고 그거에 대해서 문제점을 파악하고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활동을 하는 동아리입니다.
두 동아리 모두 교수님들의 애정이 담겨 있어서 매년 보건복지부에서 주최하는 서포터즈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다른 과와 차별화된 저희 과만의 행사가 있다면 실무 연수 대회와 글로벌 전공 체험이 있는데요. 글로벌 전공 체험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글로벌 전공 체험은 저희가 방학 기간 중에 미국에 있는 대학교를 방문해서 거기서 심폐소생술 자격증이나 의학용어를 공부하고 또는 푸드뱅크나 요양병원에서 봉사활동도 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네. 실무 연수 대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삼 학년 말에 선배님들이 병원으로 실습을 갔다 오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사 학년 때 어, 실습을 하는 실습 대회를 하는 건데요. 그거에서 이제 그 선배님들은 자신이 실습한 내용들을 병원 분위기 같은 것도 후배들한테 알려주고, 선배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많은 수상 경력을 쌓을 수 있는 활동입니다. 저희 학과에 대한 장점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모든 점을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저희 홈페이지나 학생회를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남서울대학교 보건행정학과는 실무, 취업률, 그리고 추억의 대학생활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보건행정학과에서 만나요.
만나요!
물리치료과로 오세요.
보세요.
<laughs> 갖고 있어야 돼요.
<laughs> 아, 가, 가지고 있어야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물리치료학과 학회장 최대진.
물리치료학과 부학회장 김유미입니다.
물리치료학과는 인간의 건강유지 및 증진, 질병 예방과 회복을 위한 물리치료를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간 생태학과 행동과학을 연구하고 임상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세계적인 물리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전국 최상급 실습 과목의 교육과정, 국제표준 준수, 현장 임상실습 천 시간 이상, 병원 실습과 평균 취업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맞춤형 진로상담 교육과 심장호흡 물리치료, 스포츠 물리치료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프로그램은 글로벌 복수학위와 글로벌 전공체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글로벌 전공체험으로는 뉴질랜드에서 글로벌 인턴십 전공체험과 미국에서의 해부학 연수가 있습니다.
학년별 주요 내용으로는 일 학년 때에는 의학용어와 물리치료의 기초 이해, 이 학년 때에는 해부학, 신경해부 생리학, 기능해부학 등 전공 교과목 수강 및 실습, 삼 학년 때에는 임상으로 나가기 위한 실습, 사 학년 때에는 임상실습과 논문 작성 및 발표가 있습니다.
취득 가능한 자격증으로는 물리치료 국가고시를 통한 물리치료사 자격증과 복수학위를 통한 해외 영연방 국가에서 활동할 수 있는 면허증이 부여가 됩니다.
저희 학과를 졸업하시면 병원, 재활원, 장애인 복지관 시설을 비롯한 장애인 시설, 스포츠 관련 기관, 해외 취업 등 다양한 취업길이 열려 있습니다.
네, 저희 학과 주요 행사로는 학술 엠티, 연합 엠티, 물리치료학과 학술제, 물리치료학과 체육대회 많은 행사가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학과 홈페이지와 학과 페이스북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물리치료학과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임상병리학과 학회장 노윤경.
부학회장 오은서입니다.
저희 임상병리학과는 현대의학의 필수 요원인 임상병리사로서의 보건의료 전문 인력과 의생명과학자를 양성하는 학과이며 질병의 진단과 경과, 치료 및 예후 판정 등에 관련된 최신 의생명과학을 배우고 있습니다.
임상병리학과에서 이수하는 주요 과목은 조직검사학, 미생물학, 임상화학, 그리고 생리학과 혈액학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특별한 점은 전국 임상병리학과 중 유일한 졸업 인증제를 통해 취업 경쟁력을 확보하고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하계와 동계방학 각 팔 주간의 실습을 통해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병원, 아주대병원 등 여러 실습소에서의 실습을 통해 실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 임상병리사 국가고시 시험을 대비해 국가고시 대비반을 운영하고 있으며 그 결과 작년 국가고시 시험 백 퍼센트 합격률을 얻었습니다.
졸업 후 대학병원, 제약회사, 보건직 공무원, 그리고 국립과학수사연구소 등 다양한 분야의 취업이 가능합니다.
저희 임상병리학과가 공부만 하는 학과는 아니겠죠?
네, 그럼요. 저희 학과 행사로는 학과 전문 지식을 습득하는 기회의 장인 학과 동아리,
선후배 간의 끈끈한 관계를 형성하는 학과 엠티?
학과 단합에 이바지하는 도전 골든벨과 임송병리와 같은 매년 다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학교 임상병리학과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남서울대학교 간호학과 학회장 김혜진.
부학회장 강경주입니다.
저희 남서울대학교 간호학과는 국가고시 백 퍼센트 합격률을 자랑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하반기 간호인증평가에서는 오 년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또한 보건교사 및 보건특성화고등학교 교사가 될 수 있는 교직 이수가 가능하고 저희 학과가 자랑하는 가정전문대학원을 통해 가정전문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학년 때는 기초를 다지기 위해 이론 중심의 수업을 한다면 이 학년부터는 임상 시뮬레이션 센터를 통해서 실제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을 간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병원 실습은 삼, 사 학년 때 나가게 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임상 실무 기술 및 이론을 배우고 있습니다.
보통 선배님들께서는 졸업하시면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으로 취업을 많이 하시고 그 외에도 보건직 공무원이나 조산사, 간호장교 등으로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
간호학과 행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이팅게일 선서식은 나이팅게일의 숭고한 간호정신을 이어받아 책임과 사명을 다하겠다는 것을 다짐하는 행사입니다.
저희 학교는 삼 학년 때 임상실습을 나가기 전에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보건의료 학술제나 천사대의 의료봉사와 같은 행사들이 있고 저희 학과만의 짝라인 제도를 통해서 선후배가 짝을 맺고 서로가 대학생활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친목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기초가 되는 이론과 더불어서 실습을 하게 되면 어, 실제 배웠던 것들이 간호에 적용이 되고 그 간호를 통해서 환자분의 상태가 호전되는 것을 경험하시면서 간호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깨달으실 수 있습니다.
간호학과 자체가 공부량이 많고 어렵지만 힘들게 경쟁률을 뚫고 남서울대 간호학과에 오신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내용은 학과 홈페이지와 페이스북을 참고해 주시고 남서울대학교 간호학과로 오세요.
남서울대학교 간호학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뷰티보건학과 학회장 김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뷰티보건학과 부학회장 이보은입니다.
저희 뷰티보건학과는 뷰티와 보건계열을 접목시킨 융합형 뷰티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헤어, 두피, 네일, 메이크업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일 학년 수업으로는 미용학개론, 미용문화사, 기초네일 관리 실습, 보건학개론 등이 있습니다. 이 학년 수업으로는 메이크업 실습, 뷰티 and 패션 코디, 미용색채학, 두피관리, 화장품학, 해부생리학 등이 있습니다. 삼 학년 수업으로는 분장, 업스타일, 미용경영, 메디컬 스킨케어, 매니 앤 페디큐어, 미용사진 영상학 등이 있습니다. 사 학년 수업으로는 졸업작품 전시회, 졸업 논문 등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주요 행사는 서울경제티비와 같이 진행하고 있는 월드 앤 뷰티 프로페셔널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또한 추억을 다질 수 있는 오티, 엠티 간식 행사 등이 있습니다.
관련 자격증으로는 국가자격증, 미용사 면허증, 보건교육사, 그리고 패션 스타일리스트 자격증 등이 있습니다.
저희 뷰티보건학과의 장점으로는 우선 동기들끼리 너무 친해서 항상 재미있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교수님들께서도 항상 친근하시고 소통도 자주 해주셔서 그런 부분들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과는 뷰티과임에도 불구하고 보건계열에 속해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보건계열까지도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보건계열뿐만 아니라 뷰티 쪽 분야와 관련된 많은 실습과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졸업 후 진로를 결정할 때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학과 인스타그램과 저희 학과 홈페이지를 찾아봐 주세요. 저희 뷰티보건학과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남서울대학교 치위생학과 학회장 심예림.
총무차장 윤희지입니다.
저희 치위생학과는 국민의 구강질환 예방과 구강건강 증진에 대해 중점을 두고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팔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취업률을 가지고 있고 졸업 후에는 학우분들이 전공을 살려서 치과나 보건소, 구강 관련 강의, 또 생활건강제품 연구소 등 여러 분야에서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원한다면 대학원 진학 또한 가능합니다.
일 학년 때는 구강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이론 중심으로 배우게 되고 이후 고학년이 될수록 이론과 실습을 병합하여 공부하게 됩니다. 또한 사 학년 때에는 대학병원 임상 실습을 통한 경험을 쌓고 국가고시를 대비하여 공부하게 됩니다.
어, 남자는 그냥 없어요. <laughs> 대신 시험 기간 때 씻을 시간도 없는데 화장할 시간도 어디 있겠나 싶기도 하고 또 쌩얼에 모자 푹 눌러 쓰고 다니는 게 요초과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laughs> 그치만 언제나 남자 학우분들의 입학은 대환영합니다. <laughs>
신입생들을 위한 오티, 선후배 관계를 위한 엠티, 다양한 실습 경험을 할 수 있는 이사대, 지친 학우님들을 위한 간식 행사 등이 준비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사대란 이사랑한데이를 줄임말로 치위생학과의 가장 대표적인 행사라고 할 수 있죠. 아마 다른 학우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사랑한데이란 대학병원으로 실습을 다녀오신 선배님들께서 교수님의 지도하에 직접 스케일링, 불소도포, 실란트 등 전체적인 학우들의 구강 건강관리를 도와드리고 있는 행사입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치위생학과 학관 앞에서 다양한 게임도 진행되고 있고 다양한 상품 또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학우분들께서는 잠깐 들리셔서 즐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학과에는 오픈 카톡의 익명 시스템을 이용하여서 치위생학과 학우분들께서 직접 질문이나 건의사항 등을 제시할 수 있고 학회에서는 그 건의사항을 귀담아 듣고 빠르게 개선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남서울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는 유니체어와 같이 많이 실습 장비들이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질 높은 실습이 진행 가능하십니다. 다른 학교들은 기본 수기구나 덴티폼과 같은 경우 직접 학우분들이 사셔야 된다고 들었는데 저희 학교에는 이미 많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학우님들이 따로 구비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학과에는 현직 치과위생사 교수님도 계시고 치과의사 출신 교수님도 계셔서 치과 근무 시 꿀팁이나 취업하기 전 알아둬야 할 것들 등등 여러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laughs> 그리고 교수님들 모두 너무 친절하세요. <laughs>
와! 실습에 있어서 강한 장점을 갖고 있고 훌륭하신 교수님과 친절한 선배님이 많은 남서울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 만나요.
치위생학과에서 만나요.
아, 그리고 저희 학교 임원진도 너무 재밌고 좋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동복지학과 학생회장 백유진,
부학생회장 김혜린입니다.
저희 아동복지학과는 아동의 건전한 성장 발달을 위한 실천적 프로그램 개발, 정책 수립, 아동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에 관하여 연구하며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유능한 전문가 양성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학관 내에 어린이집, 아동연구원, 아동가족상담센터, 코칭 리더십 경영센터 등 각종 아동과 가족 관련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충청남도청 어린이집을 위탁 운영하는 등 실무 중심 교육의 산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보육, 복지, 상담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 다양한 수업을 들으실 수 있고 취업할 수 있는 분야가 넓기 때문에 취업률이 높습니다.
저희 학과의 큰 장점은 먼저 졸업하시면 사회복지사 이 급, 보육교사 이 급, 정원 내 십 퍼센트 이내에 취득할 수 있는 유치원 준교사 이 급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학관이 정문과 학교 정류장과 가까이 위치해 있어 지각할 일이 없고 뛰면 삼 부 컷 가능하십니다.
또 학관 앞에 봄이 되면 벚꽃나무가 예쁘게 펴서 거기서 사진을 찍으면 인생샷을 찍을 수 있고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개론, 사회복지 현장 실습과 같은 복지 수업도 들으실 수 있고 보육과정, 보육실습과 같은 보육 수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동상담, 가족상담과 같은 상담 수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주요 행사는 신입생 환영회, 학과 엠티, 학술제, 아동복지인의 밤이 있고 학생회에서 따로 주최하는 간식 행사 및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어린이날 행사나 교구경진대회 등 학과 행사 참여와 보육복지, 봉사를 하는 도담도담, 굿네이버스와 연계하여 인형극 활동을 하는 예그리나가 있습니다. 또한 인형극 동화구연을 위한 교재교구 선정 후 제작 후 어린이집에 가서 영유아를 대상으로 인형극을 하는 아이에피가 있습니다.
보육 쪽으로는 영유아를 교육하는 어린이집 및 유치원이 있고 각 시군구의 육아지원센터, 아동 및 청소년을 위한 복지시설, 영유아 교육 관련 기업 등에 취업할 수 있고 복지 쪽으로는 사회복지 현장 전문가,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등과 아동복지 관련 단체의 복지행정, 공공사회복지 분야 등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 쪽으로는 대학원 진학과, 상담 및 놀이치료 전문가, 아동 및 가족상담센터 등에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남서울대학교 아동복지학과에서 만나요.